그러면 엘지와 LG전자 중에 뭐 살까, 뭐가 좀 나을까, 어떻게 할까, 그리고 내일 또 배당락에 대한 이야기 잠깐 하고, 그리고 우선주도 있잖아요. 엘지도 우선주가 있고 LG전자 우선주도 있어요. 그 자, 저라면 어떻게 할 거냐? 다시 올라간다. 곧 빼봤자 이 정도 구백 선 왔다 갔다 좀 털어주고 이렇게 갑니다. 코스닥 기준. 코스피? 코스피가 그동안 안 가던 대형주 위주로 먼저 올랐기 때문에, 하지만 그 전에 덜 갔기 때문에 순환하며 가잖아요. 코스피, 코스닥. 그러면은 주식은 항상 버블이거나 항상 저평가잖아요. 적당한 가격이란 건 이때밖에 없잖아. 적당한 가격. What up, y'all? 알피큐입니다. 네, 전 재산에다가 제가 주위에서 빌릴 수 있는 돈 다 빌리고 또 제 경험상 컨트롤 가능한 fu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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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리지를 써서 실전 주식 투자 매매 기록에 관한 영상 일지 일기, 그리고 실제로 제 친가 친척 지인들에게 엄마 아빠 이렇게 해라, 동, 동생아 이렇게 해라 라고 말해주면서 매번 만나는 사람들에게 똑같은 말 백 번씩 말해줄 수 없으니까 영상 편지 겸사 띄워드리는 그런 저만의 일지, 제 주식 일기고요. 지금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 월요일, 배당을 하려면 마지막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는 그런 날, 장 마감 이후고요. 오늘은 제가 어저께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잠깐 말씀드렸던 계획 중에 하나, 어저께 안 보신 분들은 가서 꼭 풀 영상 한번 보시고, 그러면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지금 현재 제가 갖고 있는 현행 포트폴리오 현황이고요. 대충 제가 보너스로 스톡 론 때문에 스톡 론 매수 불가 보유 종목들에서 보너스로 넣었던 조금 그냥 그 금액 정도 팔아서, 그리고 여기 조금 여기 조금 팔아서 재미로 게임하듯이 배그하듯이 스타크래프트 투 하듯이 치킨 먹듯이 엘지나 LG전자 들어가려고 계획하고 있다 그랬죠? 제가 어저께 말씀드린 디테일한 계획은 여기 어저께 실시간 스트리밍 가서 보시면은 알 수 있고, 제가 오른쪽 위에 여기 링크 달아드릴게요. 아, 그리고 혹시 인스타나 페이스북 하시는 분들은, 물론 제가 요즘에 페이스북을 인스타를 많이 하진 않지만 제 유튜브 채널 알피큐 알피큐 티비에서 여기 오른쪽 위에 보시면 여기 인스타 크 클릭하시면은 인스타에서 알피케이와이유 검색하시면 제 일상, 그리고 제가 하는 음악, 그리고 주식 기록까지 아실 수 있으니까 놀러 오시고 구경 오시고요. 어제 실시간 스트리밍에서 말씀드렸듯이 일봉입니다. LG전자 일봉. 오늘 만약에 일봉으로 요래요래 파란색 봉이 이렇게 나온다거나 하고 뭐 이, 삼 일 정도 더 이렇게 내리면서 언제까지 내릴지 모르지만, 그리고 뭐 밑꼬리를 생긴다거나 이런 식으로, 아니면 어쨌든 이 근처에서 왔다 갔다 해준다면은 아까 말한 그 게임처럼 보너스로 재미로 좀 들어가려고 생각했다라고 했죠. 근데 보니까 오늘 빨간색으로 올라버렸어요. 그리고 제가 마침 오늘 낮에 좀 일이 있어가지고 나가기 전에 봤는데 요때쯤이었는데 열두 시 전후에 오늘 간만에 좀 일찍 일어났었는데, 와, 씨, 들어가고 싶었어. 막, 와, 막 들어가, 제가 항상 그랬죠. 들어가고 싶을 때 들어가지 말라고. 보니까 아, 거기 들어갔으면은 일단 나중에 물론 아무리 제 기준 단타여봤자 최소 수일 수주니까 다른 분들이 생각하시는 기준과는 다르지만 일단 마이너스 한 오, 육 퍼센트는 먹고 들어갈 뻔했어요. 큰일 날 뻔했어요. 그래서 아, 참자라고 해서 오늘 일 때문에 못 샀는데 안 샀죠. 사실은 못 산 거 안 산 거 중간인데, 왜냐? 계획대로 되지 않았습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린 말, 그날만 날이 아니다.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고 장은 항상 열린다. 이 종목 이거 못 사면 어때? 저 종목 저거 널려 있는데. 게다가 저는 항상 말씀드렸던 것 것처럼 어차피 지금 제 main concern, main 중심 자금이 아닌 보너스로 재미로 게임처럼 하는 거기 때문에 내 시나리오에 맞지 않으면은 하, 사고 싶은 마음이 막 생겨도 안 산다. 내일 날아가면 어떡하나요? 그럼 안 사면 되지. 내일 날아가면 어떡, 내일 떨어지면 어떡하나요? 사면 되지. 적당하면 이 어차피 십이만 원 근처에서 조금 더 흔들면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할 거면은 적당히 적당히 뭐 요 근처 즈음 오면은 대충 사면 되지. 어차피 재미로 하는 건데. LG전자 같은 경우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여러분? 그거에 대한 상황은 어저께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렸고요. 워런 버핏이 말한 것 중에 하나, 워런 버핏 자체가 약간의 우연이 좀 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그걸 떠나서 워런 버핏이 했던 말 중에 야, 여기 삼진 아웃이 없다. 쓰리 스트라이크 아웃이 없어. 그냥 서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야구로 치면은 올, 공이 올 때까지 계속 그 공만 백 번을 던지든 뭐 천 번을 던지든 기다리다 그 공만 오면 치면 된다. 내 시나리오대로 되지 않았어? 응, 안 사. 오늘 여기 샀으면은 아, 짜증났을 뻔했어요. 단타를 하는 사람이라면. 자, 오늘 장 잠깐 먼저 보고, 그렇다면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엘지와 LG전자 중에 뭐가 더 나을까? 뭐를 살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여기 써놔야겠다 미리. 적은 보너스 자금 재미로 하는 내 기준 단타, 단타 게임입니다. 오늘은 오해하지 마세요. 그러면 엘지와 LG전자 중에 뭐 살까? 뭐가 좀 나을까? 어떻게 할까? 그리고 내일 또 배당락에 대한 이야기 잠깐 하고, 그리고 우선주도 있잖아요. 엘지도 우선주가 있고 LG전자 우선주도 있어요. 그 잠깐 보기 전에 오늘의 시장 잠깐 봐드리면은 코스피, 어 그렇죠. 제가 열두 시쯤에 일어났을 때는 어유 뭐 오늘도 상승이나 했는데 보합권에 마무리 졌고요. 코스닥 보하면은 이 친구도 뭐 쭉쭉 내려가면서 뭐 보합권에 마무리 졌죠. 비슷해요. 뭐 일희일비, 주희주비, 월희월비 하지 말라 그랬는데 무슨 변동이 있겠습니까? 자, 그러나 제가 당장 내일부터, 당장 다음 주부터란 말은 아니지만 다시 올라간다. 곧. 빼봤자 이 정도 구백 선 왔다 갔다 좀 털어주고 이렇게 갑니다. 코스닥 기준. 단기 예언, 장기 예언은 제가 예전에 벌써 올려드렸고요. 많이. 혹시 못 보신 분들은 장기 예언 보시려면은 친가 친척 지인들에게는 아주 예전부터 말했지만 유튜브를 통해서 공개적으로 발표했던 첫 예언, 코스피 오천, 코스닥 이천 포인트 간다. 기간은 여기 가서 보시면 되고, 제가 오른쪽 위에 여기 링크 올려드릴 테니까 가서 꼭 보시고, 재미있는 단기 예언 보시면 일월달 어떻게 될까요? 뭐 내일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겠지만 음, 언제 하루 이틀 한 주 두 주 눌릴지 모르겠지만 우후 갑니다. 코스피? 코스피가 그동안 안 가던 대형주 위주로 먼저 올랐기 때문에, 하지만 그 전에 덜 갔기 때문에 순환하며 가잖아요. 코스피, 코스닥. 코스닥보다는 상대적으로 조금 천천히 갈 듯 합니다. 일단 뭐, 뭐 눌렸다 갈지, 뭐 횡보를 하는 척 했다 갈지. 그리고 맨 마지막에 그게 언제가 될지, 그게 내년 뭐 여름 될지 내후년 여름이 될지 모르겠지만 마지막 불꽃을 쏠 때 미친 듯이 제가 아까 보여드린 영상에서 오천 포인트 그리고 코스닥은 이천 포인트 거의 찍을랑 말랑 할 때 같이 불꽃을 쓰면서 막 그냥 막 개미들의 눈이 벌게져서 마치 아이작 뉴턴 마냥 마지막 꼭대기에서 자기 몸이 타들어가는지도 모르고 불꽃에 뛰어드는 불나방 마냥 뛰어들 겁니다. 그리고 동학 개미 운동의 승리라는 말 따위는 사라질 겁니다. 결국 돈 번 사람은 거의 없을 거예요. 아주 겁이 많아서 조금 벌었거나 운이 좋았던 사람, 아니면은 고수들, 극소수의 개미들 말고는 대부분은 역시나 마지막 불꽃에서 자기 몸을 태우면서 들어갈 겁니다. 패닉 바잉으로. 어이구, 동학개미 운동 잘한다. 요즘 개미들은 스마트해서 달라요. 요즘 개미들은 좋아요. 여러분 으쌰으쌰. 왜냐하면 유튜브의 시청자들이나 고객들이 많이 개미들에 속해 있으니까 그런 얘기 막 해주죠. 물론 진심이 담긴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분들은. 그러나 존 템플턴 항상 평생 했는데 얘들아, The four most dangerous words in investing are this time it's different. 이번엔 달라. 뭐가 달라? 개미들은 여전히 양털을 깎아 먹길 겁니다. 지금 당장이 아니고. 제시 리버모어가 말했던 것 중에 하나, 아, 강세장 초입에 항상 수익들은 개미들이 먼저 내. 근데 그 수익을 언제나 평가 그 그 그 계좌 내에서만 남고 수익을 거둬들이지 못한다. 추수 때 추수를 못한다. 그게 개미들이더라. 백 년 전 제시 리버모어도 오십 년 전 존 템플턴 경도 다 똑같은 말 했다. 이백 년 전 희대 천재 아이작 뉴턴도 백오십 년 전인가? 야, 내가 천체 움침을 계산할 수 있지만 인간의 광기는 계산할 수 없더라. 뉴턴이 어떤 주식을 매수해서 흥했다가 코스닥이든 코스피든 어떤 주든 우후 동학개미운동의 승리, 우후 적당히 팔았는데 역시 난 천재. 어? 어? 너무 오르는 바람에 고점에서 재매수해서 동학개미운동은 몰, 물리고 망함. 응, 이렇게 된다. 역사는 반복되고 되풀이된다. 이게 아니라면 주식은 이렇게까지 up down이 있을 수 없다. 주식은 원래 가치보다 앞서거니 뒤서거니 할 수가 없다. 인간의 심리가 광기가 원래 이러기 때문에. 주식의 역사는 뭐다? 여러분 주식을 하는 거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게 뭐 내재 가치가 됐든 뭐 이게 실제 경제가 됐든 모르겠고 주식은 이렇게 움직인다고 치잖아요. 앞서거니 뒤서거니 산책하는 개와 주인처럼 단순화해서 그리면은 그러면은 주식은 항상 버블이거나 항상 저평가잖아요. 적당한 가격이란 건 이때밖에 없잖아. 적당한 가격, 적당한 가격, 적당한 가격, 적당한 가격. 그 적당한 가격일지언정 내려갈 때 적당한 가격인지 올라갈 때 적당한 가격인지 앞서거니 할 때에 적당한 가격인지 뒤설려고 할 때 적당한 가격인지 봐야죠. 여러분 주식은 버블 아니면 저평가예요. 무조건 버블 아니면 저평가예요. 그게 지수든 뭐든. 지금 버블이에요. 예를 들면은 자 이렇게 오버해서 그리면은 지금 버블이에요. 버블인데요. 버블 맞아요. 이만큼 버블이지. 이만큼 버블이죠. 주식은 원래 버블 아니면은 저평가라니까요. 저평가예요, 버블이에요. 둘 중 하나예요. 적정 가치란 거는 아주 일순간, 지나가는 순간밖에 없죠. 아니면 횡보할 때 뭐 이렇게 잠시 비슷하게 가던가 위아래로 가겠지 또. 고평가예요. 고평가 맞아요. 이만큼 고평가예요. 이만큼 버블이에요. 근데 그게 뭐 이만큼 더 고평가 될 건데 이만큼 더 버블 날 건데 여기까지 버블 날 건데 이만큼의 버블을 안 먹고 어, 고평가니까 팔아야지. 상대적인 소외감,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끼면서 인버스를 사거나 현금을 들고 있으면은 응, 이만큼 버블 날 때 결국 천재의 뉴턴처럼 너무 오르는 바람에 고점에서 재매수할 겁니다. 그게 동학개미 운동이다. 내려갈 때도 고평가 맞죠. 이만큼 고평가니까. 주가를 봐야지. 여러분 주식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목적은 주식이라는 도구를 사용해서 돈을 버는 거, 수익을 내는 거 딱 하나. 모두가 똑같고 거룩한 척, 고귀한 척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게 거룩하지 않거나 고귀하지 않은 것도 아니고요. 다 똑같다.
자, LG전자 그리고 LG 봐드리기 전에 여러분 중간에 까먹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번 해주세요. 저에게 일기 일지 쓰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일단 엘지는 십오조. 아주 심플하고 간단하게 제가 예전에 주도주 찾는 법이나 제 철학과 기준의 잣대에서 주도주에 접근하는 방법 등 디테일에 가서 보시면은 제가 링크 찾으면 여기 오른쪽 위에 띄워드릴게요. 근데 제가 하도 즉흥적으로 여러 개를 올려서 링크를 바로 찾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꼭 시리즈별로 있으니까 가서 확인해 보시고, LG전자는 지금 시총 이십조. 그러나 이렇게 차이가 나기 시작한 거는 최근 LG전자가 더 이슈 받아서 많이 올랐기 때문이다. 별거 없다. 일단 지금 자체로서 엘지가 더 가볍다. 자, 그럼 두 가지 생각을 할 수 있죠. 일단 LG전자는 우선주는 비례해서 움직이니까 굳이 따로 보진 않을게요. 제가 보통 하는 말, 단타로 굳이 치면은 저는 단타를 안 하지만 첫 상한가나 첫 장대 양봉, 거래량 실린 양봉 뚫었을 때 사거나 눌렸을 때 산다. 조금 더 눌리길 바랬는데 굳이 눌리지 않았죠. 그러나 한번 어떤 업종이 순환하면서 가기 시작하면은 더 간다. 이거는 더 간다. 저는 그래서 조만간 내일 만약에 배당락이라면은 배당락에 대한 이야기도 좀 이따 해드리, 해드리겠지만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이런 느낌, 두 가지 느낌 뭐냐면 LG전자가 더 무거운데 더 많이 가. 그리고 보면은 이슈도 LG전자가 있어요. 엘지는 인기 검색 순위 없고요. LG전자 우는 있네. 그쵸? 어우, 얘 상한가 너무 먼저 갔는데 엘지는, 엘지는 조금 더 가볍고 엘지는 상대적으로 덜 갔으니까, 그리고 이제 시총도 가볍고 가벼우니까 엘지가 더 가지 않을까? 왜냐면 엘지는 LG전자 막 상한가 가고 십일 퍼센트 가고 이럴 때 엘지는 상대적으로 덜 가고 오늘도 삼 퍼센트밖에 안 가고 했으니까 어, 삼 퍼센트 티비 말하는 거 아니죠? 야, 더 가볍고 어, 더 덜 갔으니까 같이 가는 애들이니까 더 가겠네. 그것도 맞아요. 저라면 어떻게 할 거냐? 그거는 다 결과론적인 얘기니까 어차피. 그러나 결국 가는 놈이 더 가니까 LG전자가 더 갔네 이럴 수도 있고 모르죠. 저라면은 아주 간단하다. 제가 예전에 엘지 시리즈네. 엘지화학이 앞으로 뭐가 다가올지 모르겠다 그러면 뭐라 그랬죠? 주식 명언 중에 기찻길을 걷고 있을 때 파란색이 됐네. 뭔가 뭔가 웅웅웅웅 거리고 있어. 그래서 뭐가 오는지 모르겠어. 그러면 일단 내려라. 그게 기차였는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지나고 나서 다시 올라타도 늦지 않는다. 아까 말씀드렸던 워런 버핏이 했던 좋은 공만 쳐라라는 거랑 비슷한 거고요. 엘지화학 너무 사고 싶은데 엘지화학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모르겠다. 겁난다. 그러면 뭐라 그랬죠 제가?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에코프로비엠이나 에코프로, 천보, 또, 또 다른 것들 있잖아요. 밑에 관련된 애들 그냥 나눠 사라. 찢어서. 어차피 업종의 평균만 벌면 된다. 왜? 크고 강한 놈이 장을 주도하면서 주도주가 될 수 있지만 상대적으로 관련된 모자지간 혹은 브라더스지간 혹은 부품주 혹은 뭐 납품주 등등등 중에 시총 작은 것 중에 더욱 큰 아이들이 나온 것도 한다. 나오기도 한다. 예전에 자동차주의 부품주나 현대미포 조선처럼 현대중공업과 관련된, 그러니까 나눠 사라. 평균을 먹자. 평균을 불안하다며, 리스크 무섭다며. 그러면 나눠 사라. 백만 원 있으면 이십오만 원씩 사, 사면 되고, 아, 다른 것도 갖고 싶어? 그러면 이십만 원씩, 십오만 원씩 나눠 사면 되고, 엘지랑 LG전자 뭐가 더 갈지, 뭐가 더 리스크가 있을지, 뭐가 더 흔들지 모르겠다. 나는 어떻게 할 거냐? 조만간 배당락이 있으면 없으면, 저는 조만간 내일이 될 수도 있고요.
LG전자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지금 말씀드린 건 여기 적은 보너스 자금 재미로 하는 내 기준 단타 게임에서 나머지 LG 삼, 사십 퍼센트로 살 거예요. 그 보너스 자금 중에. 혹 우선주를 보고 싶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 똑같아요. 그러나 우선주는 시총이 사이즈가 더 작은 만큼 그리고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적으니까, 물론 지금은 거래량이 많고요. 왜냐면은 이슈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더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고 모르니까 사이즈가 작진 않네. 이 친구는 우선주인데도 역시 LG 사랑해요 LG 맞나? 옛날에 할아버지, 할아버지 집에 있던 금성티비 기억나는데 사랑해요 LG. 갑자기 모르겠어요. 그럼 나눠 사요. 저는 LG 우선주? 아, 이렇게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이 LG전자와 플러스 우선주와 함께 겁나서 어떤 게 더 더 갈지 모르겠다. 더 가고 싶은 거 갖고 싶다. 응, 그거는 그냥 골라잡나 땡. 그리고 바카라 같이 운이 좋아서 더 가는 거 덜 가는 거 고를 수 있는 거고, LG전자와 LG전자 우선주를 반반씩 육십, 칠십 퍼센트. 그리고 LG와 LG 우를 나머지 삼, 사십 퍼센트 사면 되잖아요. 너무 쉽네. 네 개로 나눠 사면 되잖아요. 어떤 게 더 갈지 모르겠다고 나눠 사. 그리고 확률적으로 자기 리스크 대비 자기 성향 대비해서 오 대 오로 가든 육 대 사로 가든 칠 대 삼으로 가든 그 알아서 하시고 삼십, 삼, 사십 퍼센트. LG전자, LG전자 우선주를 육십, 칠십 퍼센트로 나눠 살 거고요. LG와 LG 우선주를 삼, 사십 퍼센트로 나눠 살 거예요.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너스 자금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 스톡로 쓰고 있지 않는 보너스 재미로 하는 자금이기 때문에 게임처럼 스톡로 매수 보유 불가도 안 되고 다 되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저는 아마 배당락이 오면은 내일쯤 아니면은 뭐 내일 모레쯤 이렇게 다 살 거고요. 배당락에 대해서 잠깐 짚고 넘어가 드리면 이해가 안 가. 배당락 뭔지는 알죠. 머리로는 알고 정의도 알아. 배당으로 주식을 줬다면 만약 회사가 십 퍼센트의 주식 배당을 하면 배당락 일에는 주가를 십 퍼센트 낮게 잡아 거래를 시작한다. 예를 들면 뭐 어쩌고저쩌고. 아야, 이걸 너무 치사하지 않냐. 내가 항상 이해는 해. 알겠는데 아니 그럴 거면 배당 주는 의미가 뭐야. 그렇잖아요. 내가 백만 원 넣어서 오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배당을 받을 거면 근데 이게 구십오만 원으로 낮춰주면은 야 이게 뭐냐. 그냥 여기서 떼서 주는 거잖아요. 물론 알아요. 뭐 다시 원래 가격을 회복하는 가능성이 많고 어쩌고저쩌고 아는데 이, 이게 좀 좀 그렇다. 아니 내가 백만 원을 투자했어. 어떤 사람들이 백만 원씩 백만 원씩 백만 원씩 투자해서 백조가 되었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익을 냈어. 그 여기서 뭐 재투자하기도 하고 뭐 저 회사도 갖고 뭐 그 배당을 나눠줘야 되잖아. 여기서 나눠줘야지 왜 이걸 이걸 가격을 내리냐 배당락으로. 이게 옛날부터 저는 이해가 안 가는데 머리로는 알겠는데 이해가 안 갔다. 이 행태가. 어쨌든 그런 기회가 있다면 많이 내려가면 내일 한 번에 다 살 거고, 어차피 게임 주니까 원래는 금액이 큰 메인 자금을 움직이게 되면은 분할 매수하겠지만 조금 덜 내려가면은 반 정도만 살 거고 더 내려갈 수 있으니까 할 계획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뭐였죠? 그렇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여러분 꼭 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꾸준히 일지 일기 쓰는데 그리고 당근 흔들고 오이 흔든 데까지 열심히 하는데 재미있게 하는데 큰 힘이 되니까 여러분 꼭 해주시고 평안한 하루 되세요. Peace out.